안녕하세요. 저는 경기필하모닉 오케스트라 부지휘자 김지수라고 합니다. 제 역할은 우선 예술감독님이 하시는 정기연주회 프로그램에 긴급 상황에 대비해서 제가 만약에 감독님께서 연주를 못 하시게 될 경우에 제가 대타로 들어가게 되고, 무대 리허설 같은 경우에 보통 밸런스 같은 것을 객석에서 들어야 할 때 밸런스를 잡고 여러 가지 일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필하모닉의 제2악장 이윤의입니다. 퍼스트 바이올린 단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오케스트라의 덕목 중에 하나는 작년에 감독님께서 진짜 소개를 해주셨던 고전 모차르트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대 살아있는 작곡가까지 진짜 많은 시대를 거쳐서 그리고 많은 나라들을 거쳐서 다양한 스타일을 다 유연하게 감독님의 요구와 맞춰서 반응을 하고 할 수 있는 오케스트라가 저는 좋은 오케스트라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 경기필 오케스트라가 그런 좋은 방향으로 저희가 발전해가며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항상 좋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노력을 하고, 그리고 좋은 음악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게 끝이 아닌 게 항상 조금 더 발전해 나갈 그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100% 저희는 만족을 할 수가 없어서 더 좋고 더 다양하고 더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그 과정을 저희는 즐기면서 항상 만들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어떤 모차르트 작품만으로 한 연주회를 계획을 한다든지 베토벤 심포니만으로 연주를 계획한다든지는 이렇게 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에서 특히 모차르트랑 베토벤이 굉장히 까다로운 작곡가들이거든요. 어떤 음악적인 흐름이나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도도 중요한데 아주 조금의 삐걱거림이 관객들이 모두 눈치챌 수 있는 <laughs> 숨을 데가 없어요. 오히려 말러 같은 경우에는 아유 저기까지 가자 이러면 중간에 뭐 좀 어그럭거리는 게 음악적으로 어떻게 좀 이렇게 <laughs> 감싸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그대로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여서 중간중간에 그런 프로그램들이 들어가 있을 때 그러니까 오케스트라 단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본인의 소리를 내지만 옆에 있는 사람, 다른 파트가 내는 소리, 그걸 항상 귀 기울여서 듣고 있어야 하거든요. 물론 지휘자가 전체를 듣고 있지만 어느 파트나 어떤 개인들이 귀를 닫아버리면 그쪽이 뭔가 소리가 하나로 합해지거나 한 호흡을 만들어 나가는데 구멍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테크닉적으로도 뭐 안정되고 개인 연주도 필요하지만 리허설 할 때 주변에 있는 소리들을 듣고 그 안에서 제가 밸런스를 찾고, 그리고 지휘자의 어떤 흐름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기민하게 반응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는 어떤 시대의 곡을 할 때에도 필요한 거고, 그런 면에 있어서 저희가 발전했냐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했다고, 많이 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만 보면 저희가 상당히 많은 지휘자들이랑 익숙했었던 거, 뭐 낯선 거, 이런 거 저런 거 이렇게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개인적으로 연습하는 시간이 긴 거지 합해서 음악을 만들어가는 시간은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짧아요. 근데 그때 그런 새로운 지휘자들, 저희가 처음 만나는 지휘자도 있거든요. 랑 완성도 있는 무대를 관객들한테, 그러니까 무대에 올리기 위해서는 저희가 지난 시간 동안에 그러니까 서로 듣고 유연하게 반응하면서 무대에서 살아있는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거를 지속시켜야 할 것 같고요. 그래야 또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건 여러 가지 어떤 음악적인 흐름이나 해석들을 저희가 또 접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경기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경기도를 대표하는 도립 오케스트라입니다. 네, 그래서 경기도민들이 항상 아, 그래도 저희는 경기필이 있으니까 서울이나 아니면 경기, 저희는 찾아가는 음악회도 많이 하니까 저희 부근 지역에 있는 공연이 있으면 꼭 찾아가서 클래식 음악으로 힐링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단체가 됐으면 저는 좋겠고요.
저는 좋은 공연을 제가 보러 갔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 자리에서 그 순간에만 존재하고 잡히지가 않잖아요. 아무리 그걸 녹화로 남겨도 그 공간 안에 있던 사람들만 잠깐 공유하는 그 어떤 것인데, 그게 이게 남을 때가 있고 그 느낌을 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좀 딱 말로 표현하기 힘든데 사는데 힘든 순간이나 이럴 때 그 순간을 좀 떠올리면서 좀 치유받는 느낌을 받고 좀 살아갈 힘을 얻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억에 남는 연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연주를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그런 존재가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